여기가 첫 번째 집입니다. 사실 제일 마음에 들어서 여기부터 왔는데, 제가 며칠 전에 기숙사에서 나와 살 집을 좀 알아봤었는데, 그래서 한 후보를 한 4군데 정도 정해놔놓고 도보로 몇 분 걸리나 다녀보면서 조금 결정을 하려고 했어요. 지도상으로는 가까워 보여서 왔는데 여기는 퇴근하고 집에 오면은 진짜 딱 발 씻고 잠자야 될 것 같은, 일단 다른 집을 두 번째 집으로 이동을 해봐야겠습니다. 정말 오만방자한 생각이었던 게 한 군데 딱 갔다 오고 나니까 너무 힘들어서 바로 <laughs> 포기를 했는데, 왕복 한 40분 정도 되는 거리였는데 제일 가까운 집이었어요. 거기가 가격도 괜찮고. 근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과감하게 포기를 했습니다. 나머지 집은 돌아보지도 않고. 대학원 생활 혹은 연구원 생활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출퇴근이 얼만큼 쉽냐 이런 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마치 헬스장이랑 비슷해요. 헬스도 가까워야 되잖아요. 가깝고 왔다 갔다 하기가 쉬워야 되는데, 집이랑 가까운데 가깝고 출퇴근이 쉬워야 된다라는 그런 철학이 있어서 바로 자전거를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마침 여기 같은 연구소에 다니는 대학교 선배가 안 쓰는 자전거를 주셔가지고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어쨌든 10만원 정도는 하니까 문제는 이 자전거를 타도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여기가 언덕이 많고 그리고 육교도 많고 하다 보니까 자전거를 타도 시간은 좀 단축이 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전기 자전거나 가격이 괜찮으면 스쿠터를 좀 알아보려고 오늘 시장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해는 안 떴는데 너무 습해가지고 벌써 땀 범벅이에요. 이렇게 하면 티는 다 젖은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습해요. 근데 진짜 자전거를 많이 타긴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이게 다 자전거예요. 자전거 주차장, 심지어 자전거 주차 요금도 있어요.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은데 자전거 요금이 한 3시간 세워두면은 100엔 내야 되네요. 3시간에 1,000원 정도니까 비싸진 않은데, 야, 자전거 주차장에도 요금이 있고 그런데도 이렇게 많은 자전거들이 주차되어 있네요.
13만 5천엔. 이야, 씨. 그럼 한 150만원? 이거는 10만엔. 무슨 휘발유로 가나? 자전거가? 이건 좀 싸네. 6만 5천엔. 전기 자전거는 가격대가 한 70만원대부터 150만원대까지 굉장히 다양하네요. 뭐야, 페달이 없어. <laughs> 설마 페달도 사서 달아야 되나? 아, 페달은 여기 있구나. 원래 집을 조금 먼 곳에 구하더라도 전기 자전거나 스쿠터를 타고 다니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오면서 생각해보니까 여기 비가 되게 자주 오는데 비 오는 날은 전기 자전거랑 스쿠터 타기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고민해봐야겠네요. 이 집 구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집 자체보다도 출퇴근 걱정이 많네요. 좀 더 고민해봐야겠습니다. 안녕. 우연히 지나가다 들렸는데요. 갑자기 한글이 보여가지고, 네. 여기서 제가 처음 봤어요, 한국 식당을. 짜장면도 있고 짬뽕도 있고 부산 밀면, 부산 뭐야. <laughs> 여기서 부산이라는 글자를 보다니. 지금은 이미 밥을 먹어서 어쩔 수 없는데 내일 여기 와서 부산 밀면, 물밀면 시원하게 한번 먹어봐야겠다. 내일 한번 와봐야겠어요.